전화기를 다시 내려놓고 꽃다발 가슴에 묻어두고 밤새워 써둔 편지도 비에 적셔 내리네. 창문을 또 열어보고 그대 이름을 불러도 대답 없는 벨소리만 귓가에 들리네. 아까워 난 모든 것이 그리워. 아까워 난 모든 것이 괴로워. 아까워 난 너 말고는 다른 여잔 몰라. I'm your man, I'm your man 그대여 따라다따. 오늘도 나는 오늘도 그대만 생각해. I'm your man, I'm your man 그대여 따라다따. 오늘도 그대가 떠나질 않아. I'm your man, I'm your man 거리를 또 헤매죠. 어딘지도 몰라요. 혹시라도 또 그대가 나타날까. I'm your man 꿈에라도 모르죠. 웃으며 반겨줄까. 다시 찾아올지 몰라. I'm your man 눈 감으니 더 선명해도 귓가에 목소리 들려와도 그대 향기 맴돌아도 이미 그댄 떠나고 떠나니 더 생각나고 가고 나서야 알았죠. 이게 바로 사랑일까. 떠나간 그대여. 아까워 난 모든 것이 그리워. 아까워 난 모든 것이 괴로워. 아까워 난 떠나버린 네 생각에 돌아. I'm your man, I'm your man 그대여 따라다따. 오늘도 나는 오늘도 그대만 생각해. I'm your man, I'm your man.